이번 삼 비 빌딩 공사는 합성수지제 가요관을 가공하여 시공하는 공사로서 보다 숙련된 기술자가 투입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피이관의 경우는 어떻게 시공할 생각이었나?
피이관의 경우 가공용 스프링 밴드를 전선관에 넣은 후 힘을 통해 가공하고 씨디관은 가요성이 풍부하여 별도의 가공용 도구를 사용하지 않아도 직접 가공할 수 있습니다.
음, 좋아, 좋아. 그럼 이번 삼미빌딩 공사는 용준 주임하고 상호 씨하고 한번 해봐.
주임님, 멋있습니다.
아이, 그 정도로 뭘.
그런데요, 주임님, 피이관의 경우 가공 후 스프링 밴드를 제거하지 않고 절단 가위를 사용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이때 주의할 점은 없나요?
음, 그때는 절단날이 손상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는데 그 점을 주의해야 돼.
주임님은 정말 뇌생남이네요.
안녕하세요. 김호연입니다. 이번 차시는 합성수지제 가요관 특성 이해 및 공사하기 과정으로서 케이블 공사에 사용되는 기본적인 배선 도구와 합성수지제 가요관 규격 및 특성에 대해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본 학습을 통해 여러분은 합성수지제 가요 전선관의 L형, S형 및 반 L형 구부리기를 할 수 있으며 피에프 전선관 및 씨디 전선관을 사용한 배관 공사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씨디, 피에프, 피이 전선관을 구별할 수 있으며 사용 장소 및 용도를 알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은 전기설비 기술 기준에 대한 선행학습을 통해 합성수지 가요관에 대한 다양한 판단 기준을 살펴보았습니다. 전기설비 기술 기준에 대한 학습 내용을 상기하면서 본 과정을 진행한다면 보다 효과적인 학습 진행이 가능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과정에서 주의해야 할 사항으로는 피에프, 피이 전선관과의 박스와의 접속은 이 호 커넥터를 사용하고 씨디관과 박스와의 접속은 씨디관 전용 커넥터를 사용해야 하겠습니다. 피에프 전선관의 가공 시 굴곡을 너무 심하게 하면 관이 손상될 염려가 있으므로 주의해야 하며 피에프관 및 씨디관은 열을 가하여 가공하지 않으며 피이관은 스프링 벤더를 넣고 가공을 해야 하겠습니다. 오늘 배우게 될 내용은 한국산업인력공단의 엔씨에스 기반 전기 내선공사 실기교재의 팔십육에서 구십삼 페이지의 내용입니다.
오늘은 합성수지제 가요관 특성이해 및 공사하기에 대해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학습을 통해 여러분은 합성수지제 가요 전선관의 L형, S형 및 반 L형 구부리기를 할 수 있으며 피에프 전선관 및 씨디 전선관을 사용한 배관 공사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씨디, 피에프, 피이 전선관을 구별할 수 있으며 사용 장소 및 용도를 알 수 있습니다.
먼저 본 과정에 필요한 작업도구 및 재료에 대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업 도구로는 펜치, 니퍼, 와이어 stripper, long nose plier, 드라이버, 쇠톱, 스프링 벤더 등을 준비하고, 작업 재료로는 피에프, 피이, 씨디 전선관, 케이블, 아이브이 전선관, 배선용 차단기, 아울렛 박스, 스위치 박스, 단로 스위치, 삼로 스위치 등이 구비되어야 하겠습니다. 작업 재료에 대한 세부 규격은 다음 표와 같습니다. 그럼 이번엔 본 과정 진행에 필요한 관련 지식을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케이블 공사에 자주 사용되는 배선 도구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배선 도구는 크게 plier와 wire stripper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plier는 가장 기본적인 배선 도구로서 사용 용도에 따라 펜치, 니퍼, long nose plier와 같은 등으로 구분될 수 있습니다. 먼저 펜치의 정확한 명칭은 side cutting plier로서 전선의 절단, 접속, bind 목적으로 사용하고 공사 목적에 따라 길이가 서로 상이합니다. 니퍼는 가는 전선을 절단하는 용도로 사용되며 니퍼를 사용해 물체를 잡거나 금속판에 홈을 새기는 용도로 사용해서는 안되겠습니다. 이와 같은 용도로 사용하면 니퍼의 날 부분에 손상을 줄 수 있습니다. 다른 plier와 마찬가지로 길이에 따라 분류됩니다.
Long nose plier는 작은 전선을 구부리거나 잡는 데 사용됩니다. 전선 절단날을 갖고 있는 경우도 있으며 집게날 부분은 상대적으로 약해 강한 압력을 가하면 변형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집게날 모양 때문에 전선을 구부려 루프를 만드는 데 유용하며 특히 전선 끝부분을 스크류 단자에 결속하는 데 주로 사용합니다. 와이어 stripper는 전선을 결합하거나 연결하기 위해 전선의 피복을 제거하는 도구가 되겠습니다. 와이어 stripper는 수동식과 자동식이 있으며 전선의 피복이 잘릴 때까지 칼날에 압력을 가한 후 피복을 제거하기 위해 전선으로부터 잡아당기는 방식을 사용합니다. 피복을 잘라내는데 필요 이상의 압력을 가하게 되는 경우 칼날에 의해 전선이 절단되거나 도체가 손상되는 경우가 발생하므로 압력 조절에 특히 주의하여야 합니다. 이번에는 합성수지제 가요관에 대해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에서 콘크리트 매입용으로 대부분 씨디관을 사용하며 내연성, 불연성, 난연성이 요구되는 노출공사에서 플라스틱 flexible conduct관을 사용하고 있지만 가격이 고가인 관계로 실습 및 국가기술 검정 시에는 씨디관 및 피에프 합성수지제 평활 전선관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둘 다 롤 형태로 되어 있고 무게가 가벼워 건설 현장에서 운반 및 취급이 용이하다는 장점이 있으며 금속 전선관에 비해 결로 현상이 적은 관계로 영하의 온도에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Combine duct관은 파형 폴리에틸렌관을 많이 사용하며 착색이 용이하여 다섯 가지 색깔로 구분됩니다. 흑색은 전등용, 청색은 전열용, 황색은 약전선용, 적색은 소방용, 녹색은 접지용으로 주로 사용되겠습니다. 내선 규정으로 정해진 것은 아니지만 발주처 요구 시 칼라 씨디관을 사용하면 편리하게 시공이 가능하겠습니다. 또한 가요성이 풍부하여 열 가공이나 스프링 bender 등을 사용하지 않고 직접 가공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 현장에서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피이관은 에틸렌을 초고압으로 중합하여 얻어지는 수지로 제작이 되며 고주파에서 전기적 특성이 우수하고 가요성이 풍부하여 열 가열 없이 스프링 벤더를 사용하여 구부릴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서 살펴본 피이관 및 씨디관의 규격은 제시된 표와 같고 안지름에 가까운 짝수 밀리미터를 사용해 호칭합니다. 이번에는 합성수지제 가요관 가공 방법에 대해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이관의 경우 가공용 스프링 벤더를 전선관에 넣은 후 적당한 힘을 통해 가공하며, 씨디관은 가요성이 풍부하여 별도의 가공용 도구를 사용하지 않고 직접 가공할 수 있습니다. 피이관의 경우 가공 후 스프링 벤더를 제거하지 않고 절단 가위를 사용하는 경우 절단날이 손상되는 경우가 발생하니 이 점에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씨디관 시공 시 주의사항에 대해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씨디관은 콘크리트에 직접 매설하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전용의 불연성 또는 자기 소화성이 있는 난연성의 관 또는 덕트 등에 넣어 시설할 필요가 있습니다. 씨디관을 아울렛 박스 또는 풀 박스 안으로 인입할 경우에는 물이 박스 또는 풀 박스 내부로 유입되지 않도록 시설하여야 합니다. 이번 과정에서 실습할 합성수지 가요관 특성 이해 및 공사하기 과정에 대한 공사 진행 순서에 대해 요약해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먼저 작업 준비를 통해 작업 도구와 재료 이상 유무를 확인합니다. 둘째, 기구 위치를 표시하고 기구를 고정합니다. 셋째, 쇠톱이나 피브이씨 커터를 사용해 관을 절단하고 L형, S형, 반 L형 구부리기를 수행합니다. 넷째, 관과 박스를 상호 접속하고 관 고정 및 입선 작업을 실시합니다. 마지막으로 결선을 실시하고 동작 테스트를 수행하면 되겠습니다. 작업 순서에 맞춰 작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작업에 필요한 준비물들을 확인하고 사전에 준비를 철저히 해야 되겠습니다. 작업 도구로는 기본적인 배선 공구 이외에 쇠톱, 피이, 씨디 전선관 및 배선용 차단기, 그리고 피이 전선관을 가공할 때 사용하는 스프링 벤더 등이 있겠습니다.
작업 준비가 완료되면 기구 위치를 표시하고 기구를 고정합니다. 먼저 도면을 숙지하고 작업판에 기준선을 표시한 후 도면의 치수에 따라 기구 고정 위치를 표시합니다. 전선 경로는 마지막에 표시하면 되겠습니다. 기구 표시가 완료되면 기구를 고정합니다. 기구의 중심을 작업판에 표시된 기구 중심선에 맞추고 나사못으로 고정합니다. Receptacle, 콘센트 등의 노출형 기구는 단자와의 접속을 고려해 배선 후에 고정시키면 되겠습니다. 기구 고정이 완료되면 피이관 및 씨디관의 치수에 맞게 절단합니다. 피이관 및 씨디관은 쇠톱이나 피브이씨 커터기를 사용하며 관축에 직각이 되도록 절단합니다. 피이관의 경우 가공 후 스프링 밴드를 제거하지 않은 상태에서 절단 가위를 사용하는 경우 절단 날이 손상되는 경우가 발생하니 이 점에 주의하면 되겠습니다.
합성수지 가요관 구부리기가 완료되면 관과 박스를 접속합니다. 씨디관 상호 접속에는 나사 넣기로 접속하는 것과 끼워 넣기로 접속하는 커플링이 있으나 통상 끼워 넣기로 고정하는 것이 많이 사용됩니다. 씨디관과 박스와의 접속은 씨디 전선관 전용 커넥터를 사용해야 하며 피이관과 박스의 접속은 이 호 커넥터를 사용하여 접속합니다. 관과 박스와의 접속 시 커넥터에 삽입된 전선관은 반드시 수평 상태를 유지해야 하겠습니다.
전선관 고정이 마무리되면 전선관에 전선을 입선합니다. 먼저 배선도를 숙지하고 전선 색별을 실시합니다. 이후 강철선이나 피씨테이프와 같은 안내선을 사용하여 전선관에 필요한 전선수를 한꺼번에 입선해야 합니다. 박스 내에서 전선의 여유는 십오 센티미터 정도로 하고 와이어 커넥터 사용 접속 후에는 장력에 의한 완전 접속을 위하여 박스 내에서 이에서 삼 회 정도 전선을 감아주면 되겠습니다. 전선관 입선 작업이 마무리되면 결선을 실시합니다. 박스 내에서의 전선 피복을 벗기고 회로도에 의해 결선을 진행하고 박스 내에서의 전선 접속은 쥐꼬리 접속으로 와이어 커넥터를 사용합니다. 이때 와이어 커넥터가 빠지지 않도록 시공하고 도체 부분이 노출되지 않아야 하며 박스 내에서의 와이어 커넥터는 위로 향하게끔 배치해야 합니다. 또한 콘센트나 스위치 접속이 꽂음식 접속 방법인 경우에는 전선 피복을 너무 길게 벗겨서 도체 부분이 노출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접지식 전선로에서 전기를 공급하는 경우에는 전압측 전선을 receptacle의 중심점 단자에 접속하고 접지측 전선은 베이스 단자에 접속해야 합니다.
결선 작업이 완료되면 점검 후 동작 시험을 실시합니다. 유관 점검을 통해 배선 접속 상태 및 배선기구 고정 상태를 확인하고 필요시 회로 시험기로 이상 유무를 확인하여 이상이 없을 경우 전원을 연결하여 동작 시험을 실시합니다. 동작 사항을 설명하면 먼저 엠씨씨비를 투입하고 에스 삼 다시 일, 에스 삼 다시 이 스위치가 off인 상태에서 에스 원 스위치를 on하면 알 원과 알 투 두 개 등이 병렬 점등하고 에스 삼 다시 이를 on하면 알 원만 점등되고 에스 삼 다시 이를 on하면 알 투만 점등이 되겠습니다. 동작 시험에 이상이 없으면 마지막으로 정리정돈을 실시하면 되겠습니다.
다양한 합성수지제 가요관 종류 중 착색이 용이하고 가요성이 풍부하여 열가공이나 스프링 벤더를 사용하지 않고도 손쉽게 가공이 가능한 것은 combine 덕트관. Combine 덕트관은 파형 폴리에틸렌관을 많이 사용하고 착색이 용이하여 다섯 가지 색상으로 구분되어 흑색은 전등용, 청색은 전열, 황색은 약전선, 적색은 소방용, 녹색은 접지용으로 주로 사용됩니다. 내선 규정으로 정해진 것이 아니지만 발주처 요구 시 칼라 씨디관을 사용하면 편리하게 시공이 가능합니다. 또한 가요성이 풍부하여 열 가공이나 스프링 벤더 등을 사용하지 않고 직접 가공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 현장에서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다양한 합성수지제 가요관 종류 중 에틸렌을 초고압으로 중합해서 얻어지는 수지로 제작되며 고주파에서 전기적 특성이 우수하고 가요성이 풍부하여 열 가열 없이 가공이 가능한 것은 피이관. 현장에서 콘크리트 매입용으로 대부분 씨디관을 사용하며 내연성, 불연성, 난연성이 요구되는 노출공사에서 피에프관을 사용하고 있으며 롤 형태로 되어 있고 무게가 가벼워 건설 현장에서 운반 및 취급이 용이하며 금속 전선관에 비해 결로 현상이 적은 관계로 영하의 온도에서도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번 시간은 합성수지제 가요관 특성 이해 및 공사하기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합성수지제 가요관은 피이 전선관과 씨디 전선관이 있으며 운반 및 취급이 용이하며 결로 현상이 적어 영하의 온도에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씨디관은 별도의 도구 없이 직접 가공이 가능하며 피이관은 열 가열 없이 스프링 벤터를 사용해서 손쉽게 구부릴 수 있습니다. 합성수지 가요관의 작업 순서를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작업 준비를 합니다. 둘째, 기구 위치를 표시 후 고정을 합니다. 셋째, 관 절단 후 관 구부리기를 합니다. 넷째, 관과 박스를 접속합니다. 다섯째, 고정 및 입선 작업을 합니다. 여섯째, 결선을 실시합니다. 일곱째, 동작 시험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정리정돈을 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금속 전선관 특성 이해 및 공사하기에 대해 학습하겠습니다.